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안녕하세요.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집은 5호선 지하철을 이용해서 출퇴근이 가능하고 중랑천 체육공원에서 산책을 즐기고 가로수길에서 주말을 보낼 수 있는 서울시 동대문구에 있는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청약 자격에 제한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당첨에 대한 제한도 없습니다. 주택 소유 여부도 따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출에 대한 규제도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온전한 거실과 주방이 있는 방 2개 구조의 드레스룸까지 있는 투룸 오피스텔입니다. 요즘 저출산화와 1인, 2인 가구 증가로 소형 아파트 수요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형 아파트를 대체할 오피스텔 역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찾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수요가 많다는 건 투자로서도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인데요. 해당 현장은 가까운 거리에 대학가가 위치해 있으며 국내 최대 규모의 중고차 매매단지, 장안평 자동차 복합단지가 있기 때문에 투자하셨을 때 임대수요 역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그럼 해당 현장 좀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장의 위치는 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206실에 전용 면적 28 타입. 오름과 42타입, 45타입, 48타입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입지 환경으로는 5호선 장안평역이 700m 거리에 있으며 동부간선도로와 천호대로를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도보 거리 내에는 대형마트, 영화관, 중랑천 체육공원, 벚꽃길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현장이 위치하고 있는 곳 주변으로 중고차 단지 현대화 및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도시재생주민공모사업 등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있는 투자로서 괜찮은 물건입니다. 좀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전용면적 84B타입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It's a little bit crazy You suddenly blurry now I wonder if anything was real All our history is hazy sorry we'll make up tomorrow tell me everything you know i wanna hear i'm trying to be home There's a future here with me. We'll find the light in a clouded room. Not giving up until you know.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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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You tell me that you're, you're sour. Sour. to be all